그곳, 주님이 보내어 주신 그곳에서 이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의 인생, 나의 생명을 주를 위해 바쳐드리고 주님 맡겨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는 당신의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. 나도 사도 바울처럼 이 믿음과 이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주를 위하여 생명을 바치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. 나는 물러가기 원치 않습니다. 끊임없이 마귀는 우리에게 말합니다. 우리에게 낙심을 줍니다. 원망거리를 줍니다. 내 마음에 불평을 줍니다. 그러면서 내가 있는 자리에서 또 한 걸음 뒤로 물러가게, 또 한 걸음 뒤로 물러가게, 또 한 걸음 뒤로 물러가게 해. 그러다 보면 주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은혜, 나를